먼저 김지준 외교부 기획실장이 보고드립니다.
예, 어, 국가적 행사이기 때문에 에, 국가 중앙정부 외교부가 중심이 되고 또 지방에서 행사가 개최되기 때문에 지방정부에서 인프라를 갖추는 그런 약정을 체결한 겁니다. 그래서 어, 긴밀한 소통 속에 완벽한 어, 에이펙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약정을 했고 어느 대회보다도 더 성공적인 어, 그 에이펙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에이펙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는 예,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간의 긴밀하고 유기적인 협력체계 구축이 가장 중요합니다. 에, 정작 이런 약정서를 통해서 서로 간에 해야 할 일들에 대한 에, 약속을 하고 어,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가야 됩니다만은 에, 그동안 여러 가지 혼란한 전국 상황 등으로 인해서 조금 늦어진 감은 있습니다만은 에, 이와 상관없이 이미 우리 에, 중앙정부, 지방정부는 준비계획단을 이렇게 설립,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질 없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에, 특별히 우리 지방자치단체에서는 회의장 개보수라든가 또 미디어 센터라든가 또 전시장, 어, 또 만찬장 등 여러 가지 인프라를 갖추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촉박하기 때문에 이미 저희 지방정부의 예산을 예비비를 투입을 해서 필요한 예, 설계와 기본계획은 다 수립을 해두고 있습니다. 이제 에, 중앙정부하고 협력체계 구축된 만큼 좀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해서 에, 적어도 행사 한 일, 이 개월 전에는 어, 완비를 함으로써 아주 차질 없이 이렇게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이, 최선을 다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경상북도와 외교부, 경주시는 원활히 진행되는 APEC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향후 더 체계적이고 신속한 업무 추진을 위해 삼 자 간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 업무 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십이일 외교부 청사에서 개최된 이번 체결식에는 이철우 경상북도지사, 조태열 외교부 장관, 주낙영 경주시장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체결한 약정서에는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 개최 계획, 정상회의 준비체계, 도시환경과 회의장 숙소 등 제반시설 조성, 언론과 교통대책 수립과 시행 등 행사 전반에 대한 상호 간의 역할이 규정되어 있어 향후 유기적이고 긴밀한 협력체계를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조
특히 약정 내용의 공동 홍보 계획 수립 시행에 관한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 초일류 국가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을 재확인하기 위한 범국가 차원의 대대적 홍보와 국민 공감대 형성에도 탄력받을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정상회의 준비에 관한 업무협력 약정서를 체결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APEC 정상회의는 우리나라의 외교적 위상을 높이고 지역경제와 문화발전에 기여할 소중한 기회입니다.
또한 경상북도는 이번 엠오유 체결을 계기로 외교부와 더욱 긴밀한 소통과 협의를 통해 에이펙의 성공적 추진을 위한 계획과 이행 방안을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 APEC 의장국으로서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아태 지역의 경제통합을 가속화하여 세계 경제와 아태 경제의 발전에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이번 정상회의를 통해 우리나라의 발전된 모습과 함께 천년고도인 경주의 문화적 유산과 매력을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이천십오 년 APEC 정상회의를 성공적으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 유기적이고 효율적인 협력이 중요합니다. 이번 업무협력 약정서 체결을 계기로 외교부를 중심으로 하는 중앙정부와 경상북도 및 경주시가 명실상부한 한 팀이 되고 내년도 APEC 정상회의를, 금년도 APEC 정상회의를 한마음 한뜻으로 준비하기 위해 상호 긴밀히 소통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외교부 장관이자 APEC 정상회의 준비기획단 공동단장으로서 APEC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여기 계신 참석자 여러분들께서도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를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경북 경주에 있기 때문에 행사장 준비는 저희들이 철저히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춤이 아주 즉효네, 즉효.